자, 만약 세계 최대의 고용주가 모든 직업이 바뀔 거다라고 선언한다면 어떨까요? 이건 그냥 흘려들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겠죠. 오늘 우리는 미국 최대 기업인 월마트의 AI 전략을 통해서 바로 우리 모두의 일자리에 다가올 미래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야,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데요. 월마트 CEO 더그 맥밀런의 이 한마디. 이건 그냥 미래엔 이럴 거야 하는 그런 막연한 예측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된 거대한 변화에 대한 선언이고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주제를 깊이 파고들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의견이 아니에요. 200만 명이 넘는 직원을 둔 말 그대로 미국 최대 민간 기업이 내놓은 구체적인 계획이라는 거죠. 월마트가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곧 전 세계 노동시장의 미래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겁니다. 첫 번째 핵심부터 보시죠. 바로 CEO의 이 준엄한 경고입니다. 보통 다른 회사들은 AI 얘기가 나오면 좀 에둘러 말하거나 좋은 점만 부각하잖아요? 근데 월마트는 완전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지는 동시에 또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 거라는 이 불편한 진실을 말이죠. 자, 그럼 월마트가 짜고 있는 구체적인 게임 플랜은 대체 뭘까요? 단순히 사람을 줄이는 게 아니라 이 거대한 조직 전체를 바꾸려는 그들의 전략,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210만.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바로 월마트가 전 세계에서 고용하고 있는 직원 수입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인력을 두고 월마트가 진짜 놀라운 계획을 하나 발표합니다. 이거 진짜 놀랍지 않나요? 회사는 계속 커지는데 직원 수는 그대로 둔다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바로 자동화로 사라지는 일자리 수만큼 완전히 새로운 성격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겠다. 바로 이런 야심찬 계획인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여기서 우리 모두가 갖는 가장 큰 궁금증, 아니 어쩌면 불안감이 생기는 거죠. 어? 그럼 내 일자리는? 내 일자리가 없어지면 난 어떡하지? 바로 이 질문이요. 이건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현실적인 고민이죠. 그리고 월마트 CEO는 이 질문에 아주 명확하게 답을 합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기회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비용 아끼자고 사람을 내보내는 게 아니라 모든 직원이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돕겠다. 바로 이런 약속인 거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자리가 사라지고 또 어떤 일자리가 떠오를지 월마트 내부의 직업 지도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보세요. 이 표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왼쪽을 보면 창고 업무나 반복적인 데이터 입력처럼 자동화가 가능한 일들이 있고요. 오른쪽을 보면 에이전트 빌더라는 좀 새로운 직업도 있고 제빵사처럼 사람의 손길, 사람의 감성이 더 중요해지는 일들이 있어요. 딱 보이죠? 반복적인 건 기계한테 넘기고 사람은 좀 더 창의적이고 인간적인 일에 집중하게 되는 이 거대한 흐름이요.
에이전트 빌더, 이름이 좀 생소하죠? 이걸 쉽게 말하면요, AI 조련사 같은 거예요. 우리 동료들이 AI를 일할 때 더 잘 쓸 수 있도록 맞춤형 AI 툴을 만들어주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AI한테 대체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AI를 부리고 지휘하는 그런 새로운 직업이 탄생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월마트가 기술이 최고다 이런 생각에 빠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특히 고객을 직접 대면하는 역할에는 로봇이 아니라 사람을 계속 쓰겠다고 못을 박았어요. 이건 효율성보다 사람 사이의 교감, 그 가치를 훨씬 더 높게 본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죠.
자, 그럼 이런 새로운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뭐 코딩 실력, 데이터 분석 능력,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글로벌 리더들은 정말 의외의 답을 내놨습니다.
소프트 스킬은 결코 소프트하지 않다. 와, 이 말이 진짜 핵심을 찌릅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기술이 세상을 지배하면 할수록 역설적으로 가장 중요해지는 건 기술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인간 고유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 리더들이 꼽은 가장 중요한 자질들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회복 탄력성, 그리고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 또 다른 사람들과 잘 연결되는 능력. 생각해보세요. 내 직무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때 좌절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케이, 그럼 새로운 길을 찾아보자 하고 다시 일어나는 힘. 바로 이런 인간적인 힘이 미래의 진짜 경쟁력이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점은 꼭 기억해 두세요. 수많은 능력들 중에서 이 변화의 거친 파도를 이겨내고 성공할 사람을 예측하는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지표, 그게 바로 회복 탄력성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리고 가장 긴급한 메시지입니다. 진화하던가 아니면 뒤처지던가. 이 변화의 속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지금 당장 행동하라고 그렇게 재촉하고 있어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변화가 얼마나 코앞에 닥쳤는지 실감이 나실 겁니다. 이건 뭐 먼 미래 얘기가 아니에요. 오픈 AI 전문가가 뭐라고 했냐면 불과 18개월에서 36개월, 그러니까 1년 반에서 3년 안에 엄청난 충격이 올 거라고 말해요. 다시 말해서 2년 뒤에 여러분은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완전히 다른 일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말을 우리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당신은 2년 뒤에 같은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이 순간을 받아들이세요. 이게 위협처럼 들리시나요? 아니에요. 이건 우리 스스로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는 메시지입니다.
월마트의 계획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경고이자 질문입니다. 곧 다가올 이 미래에 여러분은 어떻게 진화하시겠습니까? 블록미디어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